이걸 만들었다고? 너무 잘 만들었잖아.
안녕하세요, 쎄메루입니다. 오늘도 빅베이트를 만들어봤습니다. 오늘 만든 빅베이트를 보여드릴게요. 이 루어는 뎁스의 엔지 크롤러라는 루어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고요. 뭐 완전 똑같지는 않지만 액션은 아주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루어를 만들고 배스를 잡는 영상까지 같이 시청하러 가시죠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믿어요. 자, 오늘의 제물에 그림을 그려줍니다. 위에 밑그림을 다시 그려줍니다. 이제 모서리를 후드려, 아니 이쁘게 깎아줍니다. 이제 깎은 면을 부드럽게 다듬어줍니다. 이 나무는 엄청 부드럽기 때문에 조심조심히 깎아줘야 됩니다. 이제 잘 만든 루어를 두 동강 내줄 거예요. 멈춰, 제발 멈춰. 아, 아, 이게 휘었어요. 아, 이게 이렇게 잘 휘나? 아, 잘 휘네. 아, 이게 손으로도 휘는구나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우선 응급처치를 빨리 해줄게요. 추를 넣어서 중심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이제 도색을 해줄 건데요. 도색 색깔은 topwater니까 좀 밝은 색깔로 해볼 예정입니다. 우선은 흰 색깔로 먼저 이 두 개를 다 칠해줄 거예요. 뭐 이 제품은 위에가 지금 핑크고 아래가 연하게 된 것 같아요. 이 색상을 모티브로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. 여기다 놔두고 핑크 색상이거든요.
눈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눈은 파란색 계열로 넣어줄 거예요. 잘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본드를 넣어준 다음에 도색도 아주 잘 된 것 같고 이제 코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조인트를 연결해주도록 할게요. 이제 이쪽에서 순간 접착제를 위쪽에만 발라주고 넣어줄 거예요. 꼬리가 잘 움직이죠? 자, 이제 여기다가 날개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전 색깔 너무 마음에 들고 배스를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! 자, 크롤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루어 액션에 주목해주세요. 저 멀리서부터 날개를 타타타타타타탁 하면서 오고 있어요. 들릴지 모르겠는데 꼬리랑 몸통이 부딪히면서 소리도 나고 이 날개가 수면을 치면서 나는 소리도 있습니다. 액션 아주 잘 나오죠? 더 자세하게 액션을 보여드릴게요. 제 몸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타타타타타타타타. 아, 쪽팔려. 자, 제 영상의 최초로 뒷모습을 공개하겠습니다. 아주 큼직하고 듬직합니다. 자, 이렇게 천천히 수풀을 지나면 갑자기 갑자기 퍽! 그건 없어요. 그런 거 없어요. 음, 없어요. 속았죠? 자, 제 마지막 히트 영상 보고 가시죠.
때릴 것 같은데, 때릴 것 같은데. 왔다. 물어, 물어. 그렇지. 아, 개구리네. 그렇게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. 아이, 접어 접어. 접자 접자.
아, 이번 빅베이트 영상은 못 잡았어요. 너무 아쉬워요. 뭔가 잘 만들었는데 뭔가 애들이 물어줄 기미가 안 보이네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